오늘 오월 삼십일 메모리얼 데이 아침 산책길을 여기로 정했습니다. 어, 연휴를 맞아서 긴 연휴죠. 그래서 많은 분들이 팬데믹이 끝나가는 무렵에 자유를 누리기 위해 여행을 떠나셔서 그런지 도시가 빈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아니면 또 가족들이 함께 모이기도 하고요. 예, 저는 이 전몰 용사들의 이름이 새겨진 깃발이 쭉 그 도로 양옆에 꽂혀진 이 길을 따라서 오늘 어, 산책하려고 하는데요. 어, 일, 이 차 세계대전, 또 한국전쟁, 베트남전에서 전사하신 전몰 용사들의 이름이 써져 있습니다. 이 깃발의 행렬을 따라서 어, 길이 끝나고, 뭐 그렇게 긴 길은 아니거든요. 길이 끝나고 다시 돌아오는 동안 추모의 마음을 깊이 느끼고 또 오늘 아침에 이 평화를 감사하려고 합니다. 자, 이제 산책을 시작할게요. 이 길 오른쪽에 제일 앞에는 어, 이 차 대전, 이 차 세계대전에서 전사하신 알씨 팀스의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코리안 전쟁, 그러니까 한국 전쟁, 우리 육이오라고 얘기하는 한국 전쟁이죠. 로버트 배너, 로버트 배너, 오케이. 이 차 대전이죠. 일, 이 차 대전의 전몰 용사들의 이름을 보면은 어, 얼마나 오래전이에요. 네, 그분들을 새삼 어, 그분들의 감사를 느낍니다. 일 차 세계대전. 새들도 저 같은 마음인가요? <laughs> 아주 청아한 목소리로 지금 같이 함께 합창을 하고 있는데요. 바람이 있어서 이렇게 깃대가 펄럭이는 소리가 들리는데 그게 더 이렇게 추모의 마음을 느끼게 하네요. 가끔 잊어버리고 그냥 살다가 어떤 날이 되면은 새삼스럽게 그 내가 지금 느끼고 있는 평화나 이 안도감 이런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알게 됩니다. 오늘 아침이 바로 그런 시간이죠.
저는 한국 사람이라서 그런지 이 Korean이라고 쓴 그 한국 전쟁에서 전사하신 분들의 이름을 보면 감사의 마음이 더 커지네요. 예. 베트남, 베트남 전쟁에서 전사하신 리차드 포터 라고 읽어야 되나요? 네. 이제 이 길이 끝나면은 건너가서 다시 돌아가는 길로 가서 아침 산책을 끝내려고 합니다. 이왕이면 Korean에서 끝나기로 하죠. <laughs> 마이클 스캇 핫존스, 그렇게 읽어야 되나요? 마이클 스캇 핫존스. 네, 한국전쟁에서 전사하신 분입니다.